아, 수강을 하는 방법은 이제 알겠는데 공부를 하려면 교재도 필요하지 않나요?
음. 오, 당연하죠. 공부하는데 교재는 필수죠. 서울런에서는 공부할 때 힘들지 않도록 교재 쿠폰도 지원을 해주고 있답니다.
대박! 그럼 쿠폰은 어떻게 사용해요?
교재 쿠폰은 서울런 마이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교재 한 권 사러 가시죠.
사주시는 거예요, 교재?
아니요. 대성 마이맥으로 해볼까요? 교재 쿠폰을 사용하려면 먼저 서울런 들어가서 교재 쿠폰을 똑같이 복사해요. 그리고 대성 마이맥 홈페이지로 갑니다. 그럼 바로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올패스 신청하기라고 나오는데 이걸 클릭하면 이게 떠요. 그럼 여기 아래 복사한 서울런 교재 쿠폰 붙여넣고 쿠폰 받기를 누르면 됩니다.
아, 그게 끝이에요?
아니죠. 마이페이지에 들어가 쿠폰이 잘 등록됐는지 확인까지 해줘야죠. 근데 주의할 게 교재 쿠폰을 복사해서 학습 사이트에 등록하면 변경하거나 다시 사용하거나 할 수 없으니까 꼭 교재를 사기 직전에 쿠폰 등록을 해야 합니다.